안녕하세요.
슈
골프의
안희수
김영웅 프로입니다. <laughs>
안녕. 프로님, 오늘은 어떤 레슨의 주제를 갖고 오셨나요?
자, 오늘은 비거리를 늘려드리는 레슨 제2탄 코킹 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코킹이요?
그렇습니다. 자, 코킹은 백스윙을 했을 때 요 손목을 이렇게 꺾어주는 동작, 요걸 우리가 코킹이라고 하는데, 아마추어 분들이 아무래도 손에 힘이 가득 좀, 아, 힘을 막 에너지 막 쏘는 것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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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힘이 많이 들어가요. 계시죠.
그러다 보니까 손목의 유연성이 굉장히 떨어져서 코킹을 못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신데, 오늘 비거리를 내려면 왜 코킹을 해야 되는지, 왜 필수 요소인지 그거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아, 코킹.
Let's go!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코킹을 왜 해야 되냐면, 우리가 관절을 꺾고 꺾고 이렇게 분절을 한 상태에서 푸는 게 힘을 쓰기가 되게 굉장히 좋아요.
네. 네.
자, 예를 들면 우리가 펀치를 날려요. 여기서 이렇게 펀치 날리는 거랑 구부렸다가 피는 게 훨씬 더 힘이 더 세겠죠.
그쵸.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렇죠. 그래서 내가 관절을 접고 피는 게 훨씬 더 힘쓰기가 좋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분절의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힘을 더 쓰기가 좋다는 것.
아, 네.
단점이 있어요. 너무 많이 꺾어버리면 정확도가 떨어져요.
아, 계속 꺾고 꺾으면요.
그렇죠. 우리가 물론 비거리만 본다면 미친 듯이 꺾어가지고 미친 듯이 풀어서 치어서 어떻게 할 수는 있지만, 골프라는 건 우리가 또 방향성도 같이 보장이 되어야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우리가 적당하게 코킹을 해줘야 된다는 것.
네. 네. 그쵸. 그쵸. 아, 적당한 코킹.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코킹을 배우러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
예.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
그러면은 이제 코킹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네.
자, 코킹을 우리가 언제 해줄 거냐면, takeaway 이 다음부터 우리가 이 위로 올라가지는 이 시점부터 우리가 코킹을 해줄 건데, 보통 위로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손을 번쩍 들어 올려지게 돼요. 이렇게 되면 이상하죠.
이상해요.
그죠? 이상해요.
너무 뻗어요.
아니, 너무 뻗어요. 이상해. 그래서 언제 해줄 거냐? 이 takeaway 요 올라가지는 이 시점부터 우리가 손목을 써줄 거예요. 그래서 손목을 우리가 이렇게 쓰게 되면은 헤드가 이렇게 딸려가죠.
네.
딸려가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 손이 헤드에 맞춰서 이렇게 딸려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맞춰서 코킹을 해줄 거고, 이때 우리가 손목만 이렇게 써서 올라가면 문제가 생기겠죠?
네. 네.
그래서 손목만 쓰는 게 아니고 올라가지는 타이밍에 맞춰서 몸도 같이 회전을 해줄 거예요. 회전, 회전. 요런 식으로. 그러면 이 꺾여져 있는 거를 가지고 내가 이제 밑으로 빵 하고 쉽게 파워를 내서 비거리를 낼 수 있다는 점.
음,
딱 보시면 우리가 요렇게 늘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치는 것보단 요렇게 꺾여져 있는 상태에서 치는 게 훨씬 더 파워가 세 보이죠?
네.
그래서 손목 꺾어준 걸 타타타탁 풀어서 친다는 느낌으로 여러분들도 코킹을 가지고 해보시면은 비거리를 쉽게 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아, 코킹. 프로님, 그럼 이 코킹을 할 때 주의사항이라던가 꼭 지켜야 뭐 하는 그런 점들이 있나요?
네, 있죠. 어느 부위를 우리가 활용해서 써줄 거냐면 손에 여기 이쪽 부분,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을 우리가 요렇게 위로 올려줄 건데, 이때 우리가 그립을 잡을 때 어차피 엄지가 이렇게 일자로 다 뻗어져 있잖아요.
아, 여기. 네. 네. 네.
여기서 이 엄지를 이렇게 척 올린다는 느낌, 원따봉, 따봉을 요렇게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요런 느낌으로 코킹을 해줄 거예요.
아, 이 팔 구부러져도 되나요?
팔은 구부러지면 안 돼요.
아, 그럼 위에만 해야 되나요?
우리가 이 보면 백스윙 할 때 오른팔은 구부려지지만 왼팔은 구부려지면 안 된다는 거.
네.
그래서 요렇게 코킹을 해줄 건데, 이때 우리가 보게 되면은 이쪽에 근육 자체가 부드러워야 코킹을 하기가 쉬워져요.
네. 아, 어렵다.
그래서 손의 악력이 굉장히 세면 그만큼 뻑뻑하기 때문에 코킹하기가 어렵다는 점.
네.
그래서 백스윙 할 때 보면 우리가 프로님들이 다 힘 빼라고 하죠.
음, 네.
우리가 힘 빼는 게 물론 코킹 때문에 다 힘을 빼라는 아니지만, 우리가 힘을 빼면 코킹하는데도 좀 더 유연하고 부드럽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꼭 힘을 뺀 상태에서 이 부분을 활용해서 엄지척 이렇게 코킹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네. 아, 요렇게요.
그리고 여기 우리 바깥쪽, 여기 이제 바깥쪽 손목 우리가 힌지라고 해요.
바깥쪽. 네.
예, 이 힌지 부분을 이제 쓸 때 되게 좀 조심스럽게 저희가 많이 얘기를 하긴 하는데, 코킹을 나도 모르게 하다 보면은 순간적으로 왼손 이쪽 부분이 이렇게 꺾일 때가 있을 거예요.
네. 아, 반대로 이렇게 뒤집어지는군요.
그렇죠. 여기를 이렇게 꺾으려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여기가 이렇게 꺾어지는 경우가 특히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여기 이쪽 바깥쪽 힌지가 꺾이게 되면은 클럽 페이스가 오픈이 돼가지고 슬라이스를 좀 유발할 수 있으니 여기 이쪽 꺾이는 부분만 조금 조심하셔서 코킹을 가져가 주시면 돼요.
네. 아, 그럼 이렇게 써지지 말고 위쪽으로.
그렇죠. 요렇게 이쪽으로 엄지척, 나한테 엄지를 이렇게 넘기는 거예요.
아, 엄지척. 나한테 엄지, 나한테 엄지, 나한테 엄지, 나한테 엄지, 나한테 엄지.
엄지에 엄지를 엄지, 예. 자, 오늘 이렇게 코킹하는 법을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네.
여러분들도 충분히 손만 번쩍 들어 올리는 게 아니고 코킹을 잘 활용하셔서 백스윙을 가져가시게 되면은 꼭 비거리뿐만 아니고 가져오는 이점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오.
특히 이제 아이언 같은 경우는 우리가 다운 블로우 형태로 쳐지는 게 굉장히 좋기 때문에 코킹을 했었을 때 좀 더 우리가 다운 블로우 형태를 가져갈 수 있으며, 그렇게 가져갔을 경우에는 실제 연습장에서보단 필드에서 더 좋은 아이언 샷이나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도 코킹을 잘 활용하시면은 폭발적으로 임팩트를 만들어 줄 수가 있으니 여러분들도 지금 연습장에 가셔서 코킹 잘 활용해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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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을 것 같아요. 나한테 따봉.
다음 시간에도 더 비거리에 관련된 레슨 제가 주제를 가져올 테니 끝까지 잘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지금까지 김영웅 프로였습니다.
안희수. 안녕.
안녕.